반갑습니다. 스포츠 강사 정주현입니다. 오늘은 뉴 스포츠인 플레이 스쿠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플레이 스쿠프를 하면서 향상되는 운동 능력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 go!
자, 오늘은 new 스포츠인 플레이 스쿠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도구를 이용하여 눈과 손의 협응성 그리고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단계별 활동을 통하여 플레이 스쿠프의 기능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 스쿠프는 손과 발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스쿠프만 이용하여 공을 주고받는 활동입니다. 던지는 방법으로는 아래에서 위로 던지는 underthrow, 위에서 아래로 던지는 overthrow가 있습니다. Underthrow는 보다 정확하게 보내기 위한 방법이고, overthrow는 보다 멀리 보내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단계별 활동으로 동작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 공을 줍는 동작입니다. 대부분 공을 주울 때 스쿠프의 앞부분을 이용하여 밀어 들어 올려줍니다. 물론 순간적인 힘으로 들어 올릴 수 있지만 보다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스쿠프의 옆부분을 이용하여 들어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은 바닥에 한번 튀기고 받는 동작입니다. 공을 받을 때 먼저 빠르게 받으려고 스쿠프를 올리면서 받으면 공이 튀어나갈 수 있습니다. 공을 받을 때에는 내려오는 공과 함께 같이 스쿠프도 내리면서 받아주면 보다 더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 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은 underthrow입니다. 아래에서 위로 공을 던져서 내려오는 공을 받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던질 때에는 공의 위치, 스쿠프의 뒤쪽이 아닌 앞쪽에 있을 때 공을 던져 주셔야 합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활동은 overthrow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던지는 동작으로 멀리 보내기 위해서 힘으로만 세게 휘두르면 공은 뒤로 빠지게 됩니다. Overthrow를 할 때 스쿠프를 세워주고 사십오 도 각도로 밀어준다고 생각하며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 스쿠프를 이용하여 도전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underthrow로 바구니에 공 넣기. 두 번째, overthrow로 골대에 골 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뉴 스포츠인 플레이 스쿠프를 배워보았습니다. 플레이 스쿠프를 통해서 향상되는 운동 능력은 신체의 협응성, 그리고 집중력이었습니다. 플레이 스쿠프의 기능을 익히고 나면은 스쿠프를 이용하여 다양한 변형 게임을 할 수 있겠죠. 학교에 오게 되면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강사 정주현이었습니다. 안녕.